아니, 탁재훈 씨는 워낙 재밌었었고 저 어릴 때부터 너무 재밌었잖아요.
어.
이런 데 예능 나오고 이러면은 진짜 재밌냐고 너무 많이 물어보고
학부형들이? 아, 그래요. 네. 그냥 재미없다 그러세요.
그랬어요?
수사가 고되게.
어우, 야.
뒷모가. 아유, 과장님.
혼자 있었어?
아, 예.
난 밖에서 무슨 둘이 있는 줄 알고 일부러 안 들어왔는데 너한테 시간을 좀 주려고.
<laughs> 아니, 저 시간 필요 없어요. 금방 끝납니다, 저는.
아, 그래?
예.
어, 이 뭐야? 이거 똑같은데?
이거.
이거 아니야? 너도 그거 써?
맞아요. 아, 제가 몰래 깜짝 선물로 드리려고 했는데.
아, 그걸 목에 하는 거야?
네, 이게 국내 최고의 마사지기 브랜드 베개 마사지기 프로 스팔입니다.
어.
이게 50억 완판 모델이랍니다, 이게.
아, 이게 진짜. 아니, 이거는 이렇게 소파나 사무실 소파나 뭐 이런 데서 TV 볼 때 이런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렇죠. 지금 안 그래도 좋았는데 더 이제 끝판왕으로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이게 국내 유일의 360도 입체 지압 마사지기 헤드, 마사지 헤드도 이게 6개입니다. 6개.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좋은 게 일단 승모부터 뒷목까지 꽉 잡아줍니다.
아, 스팔은 확실합니다.
예, 요게 뜨끈한 또 온열 효과까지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또 주물러주고 또 세게 원하시면 세기 조절도 가능하고 하기 때문에 세기 조절도 엄청 강한 건 진짜 세거든요.
아, 온열도 돼? 여기 있다.
그런 이유 중 하나가 요 모터가 또 특수 모터입니다. 이 항공기에 들어가는 BLDC 모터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 모여있는 요 옆목부터 승모 여기 저 어깨까지 조사줍니다.
아, 그래.
시원하시죠?
어우, 야, 이거 진짜 사람이 하는 것 같아.
그죠?
어, 와, 이거 진짜.
저는 승모가 와, 내가 이렇게나 많이 뭉쳤구나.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요 부분이 지금 우리 가장 피로가 많이 뭉친다는 림프절 쪽.
어우, 야, 이거 대박이다.
특히 또 울퉁불퉁한 요 경락 헤드 때문에 이 승모를 그냥 그쪽 이제 마사지 하면서 이쪽에는 승모까지 이렇게 꽉 쪼아주니까 작살 내는 거예요.
얘네 잡고 지금 날 지금 10분 동안 있는데 이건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잡고만 있어도 시원하네. 어.
요게 누워서도 할 수 있지만 요 뒤에 보면 이 버클이 있어가지고 앉아서 이제 어디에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의자에 이렇게 대가지고 하실 수도 있고.
어. 어, 그러네.
지금 여기 버튼 보시면은 지금 모드도 4가지 모드가 있거든요. 그 모드도 자기 스타일에 맞게 설정해가지고 하실 수가 있고, 또 좋은 게 10분 마사지를 받고 나면 알아서 꺼져요.
어.
예, 알아서 꺼지기 때문에.
아, 그래? 그럼 잠들어도 그냥 그대로 자면 되는 거구나.
그죠. 이게 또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또 어버이날 아닙니까? 가정의 달.
어.
좋은 마사지기를 부모님한테 딱 사드리면은 효자, 효녀가 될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하시겠는데? 야, 여름에 이제 누워가지고 이거 하나 탁 이거 수박 먹으면서 이거 하나 딱 받으면 최고다.
시원한 바람 쐬면서.
어, 그건 최고지.
지금 이게 또 아, 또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또 있는데 지금 또 최저가 이벤트를 하고 있답니다.
응.
사실 이게 그냥 사면은 원래 29만 9천 원짜리인데 인터넷에서 보면 11만 9천 원까지 떨어져 있거든요. 근데 저희 노빠꾸에서는 그보다 더 떨어뜨려서 9만 8천 원에 가격만 싸게 주는 게 아니고 이게 듀얼 충전 어댑터까지.
야. 아니, 좋다.
이제 다가오는 가정의 달에는 이제 효자가 될 수 있는 기회. 진짜 딱 하루 10분 눕기만 하면 풀리는 피로 스파!
아스파.
베개 마사지기 프로 지금 만나보세요.
자, 노빠꾸 탁재훈 조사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노빠꾸에 귀한 또 여배우가 또 왔다 그래가지고 제가 또 특별히 요거 준비해봤는데 요거 뭔지 아십니까?
네. 네, 요즘에 이런 거 많이 핫하니까.
요거 또 차에서 대기 시간도 많고 피로를 좀 푸시라고.
네, 좋네요.
예.
선물로 주시는 건가요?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표정이 바로 바뀌시네요.
<laughs> 네, 공짜, 이거 좋아해요.
아, 역시 아주머님들이 공짜를 많이 좋아하지.
아니, 이거, 그럼요. 이거 너무 좋은데?
아,
비싸잖아요.
안 비싸요.
여기 가격 써 있는데.
이 원래 이 가격인데 우리가 후려쳐서
비쌌는데. 예.
진짜요?
예, 예.
이걸 보고 놀랐을 때 충격이래잖아요. 이런 스파를 한번 해봐요. 신형사, 누구신지는 알겠는데 그래도 저 프로필 한번 읽어드려야지.
예. 네. 알겠습니다. 이요원 씨입니다. 출생이 1980년 4월 9일 만 45세고요. 데뷔 초부터 시상식을 싹 쓸고 다닌 연기 천재입니다. 고현정 씨와 맞짱을 뜨던 선덕여왕, 이젠 왕관 대신 고무장갑을 쓰는 이제 친근한 아줌마, 27년차 초초초 동안 배우십니다.
이요원이 본명이에요?
네.
어렸을 때 놀림 좀 받았겠는데 학교 다닐 때? 이게 뭐 비밀 요원도 아니고 어릴 때 이발소가 이용원이라는 이발소가 있었고 양씨였으면 좀 큰일 날 뻔했네요.
아니 무슨 너클 만지듯이.
아니. 약간 그런 컨셉.
양씨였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양노원.
재미없어요. 이름 가지고 하는 거.
재미없는 게 아니고 이거 한번 짚고 넘어가는 거예요. 이름이 특이하시니까. 뭐 입고 왔어요?
저 오늘 뭐 입고 왔냐고요? 여기 컨셉에 맞춰.
예, 뭐, 아, 밑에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 이게, 네, 장미.
우와, 장미다, 장미. 우와.
이게 얼마 전에 GD가 콘서트에서 자켓으로 입었잖아요. 장미. 빨간 장미.
아.
저는 블랙으로.
그게 그거예요?
그냥 혼자 알아서 그냥 혼자 해본 거예요. <laughs> 아, 네, 오늘 여기 컨셉에 맞게 좀 다크하게.
신경 좀 쓰고 나왔네요. 아, 나오기 싫어서 나온 건 아니네요.
네. 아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초창기 구멍가게 할 때부터, 오픈할 때부터 봤다고.
네.
저는 그때가 좋네요. <laughs> 성공한 거는 별로, 그때가 더 되게 재밌고 그랬어요.
아, 재미없었어요?
근데 이 초창기까지 보셨다는 거면 어느 분까지 봤다는 겁니까?
김구라 씨가 나와서 도와주시고 막 이럴 때가, 네, 초반에 맞지 않아요?
여기를요?
그 얼마나 초창기를.
<laughs> 그건 얘도 없을 때, 신용사도 없을 때인데?
저도 없을 때인데.
네.
아, 진짜요?
아, 을지로 탁사장 때.
그리고 을지로 탁사장 때, 을지로.
아, 그 초창기 때요?
아, 그거는 벌써 한 4, 5년이 된 것 같은데.
아, 네.
아, 그때부터 이분이 여러 가지 방송 전과가 많네.
이분은 뭐 어마어마하신 분입니다. 뭐 다 열거해 드리면은
자범이네, 자범. 별의별 거를 시청률을 뭐야 이게?
어우, 시청률이 일단 꼭지가 32% 나왔고요.
어? 꼭지예요. 그냥 꼭지 맞아요? 뭐 앞에 없어요?
네, 꼭지. 아, 앞에 있으면은
아가야 이름이 꼭지예요.
아, 아니 뭐 누구나 다 있는 거니까 꼭지는.
엄마 꼭지는 100%네요.
꼭지 100%예요?
<laughs> 다 있으니까.
아, 다 있죠. 꼭지 100%는 100%죠. 32%면 대단한 거 아니에요. 꼭지가 32%면은 다 봤다는 거 아니에요. 그 꼭지를 모든 사람들이.
다 봤죠?
거의 다 맞죠?
야, 그 꼭지는 무슨 너덜너덜해졌겠는데 그거.
하도 많이 봤으니까.
난 이런 게 싫은 거야.
아니 뭐가 이렇게 싫어요?
아니 이게 초창기예요.
이게 초창기예요.
이거 초창기 이거 아니었는데. 이거 초창기 이거 아니었어요.
초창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드라마 얘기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드라마 또.
그러잖아. 이어서 패션 702 31%, 외과 의사 봉다리가 29%, 선덕여왕이 44%, 마이 23%.
아, 패션 70. 와. 마이는 뭐지?
사극이에요, 사극.
아, 난 이거
수의사.
<laughs>
가다마이.
옛날 수의사를 조선시대에 마의라고 해요.
허준. 아, 그걸 마이라 그랬어요?
수의사가 무슨 허준이야.
아, 아니.
허준은 사람을 살리는 사람, 그 의사지.
그러니까.
와, 근데 이렇게 출연하신 것마다 시청률이 이렇게 잘 나오면 사실 데뷔 초 때부터 상을 거의 많이 타셨잖아요. 뭐 신인상, 인기상, 연기상, 최우수 연기상부터
그래요? 연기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여기서?
네?
기억 남는 거 하나만.
저 기억에 남는 거 없어요.
네, 한번 해봐요.
그래도 뭐 꼭지야! 이 정도는 기억날 거 아니에요.
제가 꼭지를 부를 만한 그런 입장은 아니었고요.
아.
그럼 마이에서 내 마이 어딨니? 이런 거라도 해봐요, 좀.
내 가다마이 어딨어?
<laughs> 외과 의사 봉다리에서 또.
야, 이거 봉다리 하나만 줘라. 이거 담을 게 있다.
<laughs> 야, 외과 왔습니다.
뭐 이런 거라도 하나.
아, 나 내과 가야 되는데. 이런 연기라도 하나만 해줘요. 꼭지야!
야, 마이마이 보니까 꼭지가 다 보이지?
아, 수도꼭지라고요? 아, 죄송해요.
아, 진짜 그런 거 하시지 말라니까요.
지금 울면서, 지금 좋아하잖아요.
아니,
울고 있네.
이거 본인이 다 출연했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게 성과가 어마어마하게 났던 거 아니에요? 그러면 팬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하나 못 해줘요?
아니, 좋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동안 팬들한테?
울면서 이렇게 좋아하는데 하지 말라고.
또 울어?
아니, 그게 아니라.
요원이 많이 마음이 여리네. 뭔 말만 하면 울어. 저 휴지 좀 주세요.
그지, 그지.
나 왜 우는 거지?
야, 이거 줘봐. 던져.
아, 좀 슬퍼서 우는 것 같아, 지금.
저 죄송한데 우리가 휴지가 <laughs> 저 죄송한데 이거 이제 우리가 저 경찰서라서 티슈 이런 고급스러운 거 못 쓰고 이거 화장실에 있는 거 갖고 온 거거든요.
지금 두루마리 휴지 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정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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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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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괜찮아요.
이거 두루마이.
<laughs> 두루마리. 이거 좀 남았으니까 목에 이렇게 걸었다가 나중에 또 울면 뭘 닦아? 목에 걸었다가 닦아.
아, 네.
자, 이제 울음 끝쳤으니까.
아니, 저는 탁재훈 씨가 그런 멘트를 안 하셔도 너무 재미있는데, 아니, 탁재훈 씨는 워낙 재밌었었고 저 어릴 때부터 너무 재밌었잖아요. 이런 데 예능 나오고 이러면은 인기도 많으시고 진짜 재밌냐고 너무 많이 물어보고
그죠?
학부형들이? 아, 그래요. 네. 그냥 재미없다 그러세요.
그랬어요?
아, 배우들이 좀 시청률에 예민하잖아요.
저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시청률에 크게 신경 안 쓰고 촬영을 하는 편인 거고, 그리고 저는 시청률 안 나온 드라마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럼 그때 뭐에 신경 썼어요? 그럼 망한 거 얘기해봐요. 예.
망했다기보다는 다른 성과가 있었던 거고 또 매니아층이 있어요.
매니아층 있어서.
근데 매니아층이 있다기에는 선덕여왕이 너무 잘 되지 않았습니까?
그쵸, 그거는 되게 잘 됐죠.
근데 그때 동시간대에 다른 드라마에 반장님이 나온 적이 공주가 돌아왔다.
내가? 맞아.
그때 시청률 기억나십니까?
그런 드라마가 있었어요?
나는
죄송해요. 아니, 죄송해요.
공주가 돌아왔었어요. 아, 공주가 돌아왔었다고요. 그거 보고 깜짝 놀라서 다시 돌아갔잖아요.
<laughs> 생각이 안 나네.
야, 어이가 없네.
선덕여왕이 너무 세서
이요원 씨.
거기서 연하남으로 나오지 않았나?
아, 그랬나?
잘 생각 안 나시죠?
이제 내가 기억이 안 나네. 아니, 뭐 내가 할 말이 없는 게 나도 선덕여왕 봤어요.
삭제시켜버린 것 같은데?
뭐 그래서 내가 뭐 할 말이 없는 거죠.
네네.
얼마 전에 이분 저 도시품에 나왔었잖아요.
네, 그래서 저한테 별로 이제 궁금한 거 없지 않으세요?
궁금한 게 있는데 무슨 깡으로 혼자 나왔어요, 거기를?
네.
거기 보통 4명, 3명 이렇게 가는 데인데 혼자 나가고 싶다 했죠?
아, 저는 몰랐어요. 혼자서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왜냐면 나도 이제 나이도 들었고 아저씨들쯤이야 뭐 이러면서 이제
네. 그래서 혼자 나왔다.
어우, 정말 저 그날 몸살로 앓아 누웠어요.
오늘 어때요, 컨디션?
제가 원래 텐션이 이렇게 하이 텐션인 사람이 아니에요.
이거 이쁘게 너무 이뻐.
그럼 원래 텐션은 어떤?
그냥 저 완전 극 I예요, I.
예를 들어서 집에서 밥 줘.
누구한테 밥을 달라고 그래, 내가.
아니 아이들이 엄마 밥 줘 이러면은
글쎄요, 근데
기다려 금방 해줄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텐션이 낮으면은 그래요.
아, 그러진 않죠.
그래서 돌싱 가셨을 때 기가 좀 빨린 거구나.
기가 빨렸다고요?
예. 기가 빨렸다고. 기가 안 됐는데요?
아니, 돌식에서 이요원 씨 기를 빨 사람이 없는데 <laughs> 기가 빨렸다니까 참 너무 억울해서.
일단 저희 반장님은 아닙니다.
아니, 저
난 안 빨았어요. 난 분명히 얘기했는데 내가 제일 의심스러워 옆에 앉았으니까 날 의심할 거지.
아니, 이게 저 아들을 키우고 있잖아요. 그 초등학교 4학년 남자애들
아, 오.
둘만 있어도, 둘 이상 있어도 막, 아, 너무 힘든데 그거에 저기 늙은 버전을 본 듯한 느낌?
말도 안 되죠. 네. 네.
진짜 4학년, 5학년.
그래서 내가 진짜 완전히 그 연장선인 느낌?
남자를 되게 싫어하시네. 예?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 것 같아요. 환상이 다 깨졌죠. 이렇게 결혼 생활 오래 하면.
아, 그러면 큰애하고 초등학생 차이가 많이 나네요.
띠동갑.
환상이 없었다면서 어떻게 막내가 태어났어요?
그거는 그냥
아직 초등학생이면 아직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그건 자연스럽게 어떻게 하다 보니 그냥 하늘의 뜻이었겠죠 뭐.
어떡해요?
손만 잡았는데 막내가 태어났다?
<laughs> 와, 속눈썹이 이렇게 떨렸어.
손만 잡았는데 막내가 태어났다? 그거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자연스럽지 않았던 것 같은데. 지금 나가면 사람들이 알아봐요?
그거 돌싱포맨 보고는 이제 좀 학교에서 막 엄마 유명해졌다고 애들이 그런 말은 하더라고요.
어. 오.
혹시 이러고 좀 청담동이나 이런 데 압구정동 가면은 누가 남자님 말 시키지 않을까요?
아니요, 안 시켜요.
아니 왜 이렇게 실망해요?
한 번쯤은.
만약에 말을 시키면 어떡할 거예요?
아니요.
남자가 괜찮았어.
<laughs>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네.
<laughs> 뭐라 그럴 거예요 그러면?
그런 적이 하도 오래돼가지고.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그때 할 거예요?
거절해야죠, 뭘 어떻게 해요.
아니 당연히
아니면 진짜 괜찮다.
수락?
그러면 아니 나이를 물어보고 우리 큰애를 소개시켜줄 것 같아.
요즘에 그렇게 하면 안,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 그래? 그런가?
아 저는 안 되고요. 우리 큰애를 해좀 그렇게 합니까?
너 괜찮다.
예?
네.
본인이 마음에 들었다는 거죠.
제가 좀 이렇게 매몰차게 얘기하는 성향이 있어서 잠깐 생각했어요.
뭐요?
어떻게 얘기, 내가 만약 그 상황이.
저한테 한번 해보실래요? 매몰차게.
꺼져 이 새끼 할 거예요.
계속 계속 좋은데 그 마음에 들면 전화번호 좀.
아니, 저 전화번호 없어요.
그럼 뭐 주민번호라도 알려줄래? 뭐 다른 번호는 있을 거 아니에요?
요즘 친구들은 이렇게 번호에 집착하지 않아요.
한번 당해본 경험 있어요? <laughs> 어떻게 아시지?
우리 큰애한테 들었죠. 전화번호 안 물어봐요, 요즘 아이들은.
그러면 인스타 마팔해도 돼요?
인스타그램 안 하는데요?
그럼 뭐 페이스북이라도.
페이스북 안 해요.
그럼 뭐 카카오 스토리라도. 요즘 애들은 어떻게 한대요? 그럼 인스타만.
인스타그램을 물어본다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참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네. 집에 들어가는 길에 보니까 누가 DM이 이렇게 와 있어.
인스타그램은 안 알려줬는데 어떻게 DM 와요?
T예요?
범죄자도 아니고 무서운 거지, 그럼 그건.
저 그냥 바빠요 그러고 가면 되지. 뭘 그렇게 대화를 하고
나 이분이야 이런 말 한마디면 그냥 딱 끝날 것 같은데.
끝날 텐데.
아, 네, 알겠어요. 결혼했다고 할게요, 그럼.
그래요?
<laughs> 지금
아, 다시 할게요. 그럼 내가 할게요. 아니, 죄송한데 DM 좀 알려주실래요?
아, 저 죄송해요. 저 결혼했어요.
아니, 또 하면 안 돼요? 아씨, 또 하면 안 되냐고.
아, 저 한 번 했으면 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또 봬요.
저희가 이렇게 다 까여서 지금 회차까지 온 거거든요.
아, 네.
네.
결혼 너무 일찍 한 거 아니에요?
일찍 했죠.
남자의 눈이 멀어서.
<laughs>
환상의 속아.
다른 남자들한테 다 실망을 주고. 예?
아니, 저는 남자들한테 인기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이해는 좋았어요. 제 주위에도 많았는데.
저 어릴 때는 키 큰 여자들이 그렇게 인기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어떤 분이 인기 있었는데요?
아담하고 막 하얗고 귀여운 까맸어요.
아, 하였잖아요. 누랬나 그럼? 어떻게?
아이씨. 아니.
아이씨는 뭐예요?
아니, 노랬을 수도 있잖아요.
네?
예?
아, 뭐라고요?
<laughs> 놀이끼리 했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 아,
그랬을 수도 있다.
예.
고향이 어디세요?
예?
고향이.
서울이요.
<laughs>
서울 아니시죠?
그렇게 심하게 사용하진 않았는데. 어떡하네.
나도 전혀 사투리라고는 느껴지지 않았는데.
아, 그래요?
예. 무슨 얘기하다 말았지? 이분 때문에 까먹었네. 아, 결혼을 너무 일찍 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남자들이 다 실망을 하고 이것이 좋아하는 그 남자분들이나 팬들한테 다 배신을 때리고 그 어린 나이에 간 거 아닙니까? 그쵸? 저희들도 좋아했어요.
네?
왜 내가 좋아하면 안 되냐?
탁재훈 씨는 뭐 다 좋아했다고 그러고 다 그냥
아니, 좋아했다고요. 그럼 좋아했는데 간 사람한테 그럼 뭐라 그래요? 끝까지 계속 좋아했다 그래요?
아니.
병신같이?
<laughs> 좋아해! 지금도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지금도 좋아해. 요원아 지금도 좋아해. 결혼해도 좋아해. 이렇게 해야 돼요? 난 뭐 내 인생 없어요? 예?
아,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최근에 영화 뭐 지금 개봉 하고 있어요?
했어요.
지금 하고 있어요?
네, 하고 있어요. 지금 상영하고 있어요.
귀신들.
네.
독립영화라고.
왜 독립영화를 찍었어요? 주연이에요?
5가지 이야기가 들어가 있어서 저는 세 번째.
주연이에요? 그러면 배우들이 다 달라요?
배우들이 다 달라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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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오.
옴니버스.
세 번째만 볼 수는 없나요?
<laughs> 세 번째만.
예. 다 보기 좀 돈도 아깝고 그래가지고.
<laughs> 딱 이요원 씨 나오는 것만.
예? 예.
극장에서는 그렇게는 안 되죠.
안 되는구나.
네.
근데 그 영화가 되게 장르도 좀 독특하고.
재밌어요.
예.
볼만해요.
근데 하루 만에 다 찍었다고.
네, 하루 만에.
응?
근데 저는 저만 하루 만에 찍은 건 줄 알았는데 모든 에피소드들이 다 하루씩밖에 안
예.
아니, 너무 영화 성의 없는 거 아니에요?
찍었대요.
그럼 5일 만에 다 찍었네.
아니, 감독님 색깔은 확실하네요, 보니까.
네, 그리고 원래 빨리 찍으신대요.
그게 무슨 영화예요? 노빠꾸도 아니고 하루 만에 다 찍는다고? 우리도 하루 만에 다 찍어요.
노빠꾸 극장판 나오면 재밌겠다.
<laughs> 그쵸? 2013년 이후로 수상도 끊겼어요.
아니, 그 뒤로는 작품이 그렇게 크게 히트를 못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많지 않아서. 아, 너무 오래 전에 끊겼는데요?
뭐 또 좋은 날이 오겠죠.
이렇게 안 하면서 언제 오냐고요.
아니, 다
난 또 그 영화 한 번에 다 나왔다고? 잠깐 요거 하루만 찍고 잠깐 나오고서 어딜 뻔뻔하게 홍보를 하러 나와요? 그것도 도시부 공중파에 떡하니 자기 혼자. 나는 그 영화 나온 거부터 다 나왔다고. 요거 하나 세 번째 요거 하나 나온 건데. 어떤 게 제일 재밌다 그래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제일 재미없었던 건 몇 번째?
저가 말할 수 있는데
<laughs> 아니, 영화 홍보하러 나왔다면서요?
아니 보통 말 못하지 않나요?
네 번째 에피소드가 그게 왜 그런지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헤어진 연인을 다시 만나는 그런 에피소드였어요.
되게 괜찮을까요, 요원 씨?
제가 약간 그런 연인, 막 애정 이쪽에서 너무 멀리 왔어서 그런지 그게 약간 와닿지 않았다.
아, 그래서?
네 번째가 그럼 거기에서 뭐가 애정신이나 키스신이 있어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그래요? 옛날에 그 뭐 작품 할 때 키스신이 있었던 적 있어요?
많죠.
아, 그래서 미련이 없구나.
<laughs> 무슨 소리야 그게.
많아서, 그리고 많이 다 해봐서.
아, 그런가요? 애정씬을 멜로에 그렇게 끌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옛날부터.
그래도 지금 엄청 대작의 봉준호 감독님이
딱 들어왔어.
남자 배우분들도 막 변우석 씨 막 이래.
딱 들어왔어.
무조건 해야죠.
저 어쨌든 아까도 얘기를 좀 했는데 아까 그 첫째하고 둘째 차이가 한 10년?
네. 1번이랑 2번은 11살 차이. 1번, 3번이 띠동갑.
11살 차이. 3번도 있었어요?
네.
3번이
그럼 3번 제일 재밌겠네.
3번이
<laughs> 3번 제일 좋아하겠네. 4번 언제 해요?
4번은 없고요.
4번은 재미없대요.
그래서 우리 집 1, 2번이 되게 속상해 할 거예요.
4번은 재미없다 그랬지. 아, 4번 뭐 멜로 뭐 그런 거라
네.
네, 헤어지는 좀.
그랬네. 이렇게 다 귀찮아 하면서 어떻게 1번, 2번, 3번이 그게 이렇게 좀
뭐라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반지 빼세요. 이거 너무 위협적이에요.
알이 너무 커요.
아니 딱딱딱 소리가 너무 위협적이에요. 저
네.
그럼 만약에 자녀들이 이요원 씨 결혼했을 딱 나이 때 나도 결혼하고 싶어.
네. 그건 저 어릴 때부터 저기 제가 세뇌교육 시켰어요.
안 된다고?
큰애한테. 예, 절대 안 된다고.
봉준호 씨의
아니, <laughs> 무슨,
자녀예요.
사윗감이 들어와서 엄마 저기 장모님 캐스팅하고 싶다고.
아니, 좋은 사윗감이 나랑 무슨 상관이야. 나랑 사는 것도 아닌데.
본인도 다시 20대로 돌아간다면 또 바로 결혼할 겁니까?
아니요, 전 결혼 늦게 할 것 같아요.
이게 근데 하고 나니까 나중엔 좋잖아요. 아이들이 일찍 크고.
지금은 좋죠. 아.
뭔가 숙제를 다 끝낸 느낌. 인생 숙제를.
근데 아직 끝나진 않았잖아, 저는.
왜요?
2번, 3번이 있으니까 얘네 대학까지 또.
그러니까 그거를 저희한테 와서 본인이 그렇게 저질러 놓고 저희한테 그거를 뭐 하소연을 하시면 안 되죠. 그럼 왜 2번, 3번 왜 분위기 잡았어요, 그러면은? 옴니버스를 되게 좋아하시네. 그래서 영화도 옴니버스를 찍었나?
아니, 둘째를 제가 갖고 싶었, 저가 둘째를 갖고 싶었, 안 좋아했어요.
아이를 원래 좋아했어요? <laughs> 아이를 안 좋아했는데 왜 둘째를 갖고 싶... 그건 핑계잖아요. 어쨌든 뭐 어렸을 때부터 이요원 씨는 남자를 좋아했네요. 에휴, 아이들이 엄마가 잘 웃질 않는다고 <laughs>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해서.
그게 아니라 제가 작품.
네.
아이들이 그럴 정도면은 맞는 거 아니에요?
오.
아니, 그게 아니라 작품 속의 저의 모습이 막 이렇게 웃고 그런 거를 제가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응.
다 진지하고 막 어두운 것만 했으니까.
집에서는 많이 웃어요?
그냥 혼자 웃어요, 핸드폰 보면서.
제 거 보고 웃은 적 있죠?
저는 많이 웃죠.
어떤 거 보고 웃었었어요?
놀면 뭐하니에서 그 옛날에 막 크리스마스 특집 했잖아요.
좀 최근인데?
그 노래, 그게 기억나.
캐럴.
막 이렇게 짠함.
그거는 웃긴 게 아니잖아요.
웃긴 게 아니라 그냥 조사는 다 끝났어요. 가요.
끝났어요.
제가 반장님 성격이 급해서.
응. <laughs> 우리도 하루 만에 끝났죠?
네.
어떤 게 더 빨리 끝나요?
이게 더 빨리 끝났네요.
그래요? 앞으로 계획 있어요?
특별히 없어요.
그래요? 그럼 또 언제 볼래요? 대충 뭐.
볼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신용사, 또 나와야겠는데.
네? 아, 구속영장 일단 신청하고, 일단은 여기 또,
구속영장 신청하고, 아니 우리 요시 그 지켜볼 거예요. 그래서 잘 이제 되시라고. 많이 망가졌으면 그냥 있으시라고 하겠는데 <laughs> 그 상태가 그게 지금 상태 지금 좋잖아요. 지금 최상이잖아요 지금. 아니에요?
지금이 리즈 시절 같.
그렇죠.
오늘이 제일, 그쵸, 오늘이 제일 젊은 날이에요.
지금 리즈 같은 느낌. 아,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